바로 얼마 전 프레데터 엣지 플러스를 신고 매운맛 리뷰를 했었는데요. 신어본 후에 도대체 이걸 누가 신지 하는 생각에 바로 찾아봤습니다.
국가대표가 신는 특허받은 미끌림 방지 양말, 네이버에 장비빨 삭스를 검색해주세요.
비교적 최근에서야 엣지로 바꾼 대표적인 세 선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르셀로나 테어슈테겐입니다. 최근 경기까지 프레데터 프릭 플러스를 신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엣지 점 일을 신고 장갑까지 엣지로 깔맞춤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맨유의 폴 포그바입니다. 포그바는 프레데터 사일로의 대표 모델임에도 적응 기간이 필요했는지 최근까지 프릭 점 일 신다가 최근 경기에 비로소 엣지 점 일 로우로 넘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버튼의 델리 알리입니다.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램파드 감독의 에버튼으로 이적해 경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언제나 새로운 축구화가 나오면 바로바로 신던 알리였지만 이번에는 계속 프릭 플러스를 신다가 이제서야 엣지 플러스를 신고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등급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엣지 플러스를 신는 대표 선수로는 라모스의 공백을 메우고 있는 에데르 밀리탕, 올 시즌 이십 경기 십일 클린 시트의 램스데일, 오랜만에 보는 폭탄머리 마테오 기행두지, 피에스지 수문장 돈나룸마가 있습니다. 엣지 점 일을 신는 선수로는 박지성 선수와 함께 뛰었던 선수죠. 나니가 있습니다. 미국 리그에서 활약하다 이번에 베네치아로 이적해 다시 유럽 리그로 돌아왔습니다. 이적 후 고스티드 점 일을 계속해서 신었는데 엣지 출시 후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엣지 점 일로 바꿨습니다. 다음으로는 엣지 점 일 로우입니다. 대표적으로 맨시티의 라포르테, 한정판 엣지를 신은 벨링엄, 레알의 알라바와 페를랑 멘디가 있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레알 주전 수비수 세 명이나 엣지를 신고 있습니다. 사실 프릭을 신고 있던 선수 중 아직 엣지로 넘어오지 않은 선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웨스트햄 커트 주마, 레알 마드리드의 아센시오, 또 다른 에버튼 이적생 반더비크, 세비야 이반 라키티치, 에이씨 밀란의 캐시에 등 이렇게나 많은 선수들이 아직 프릭을 신고 있는데 시즌 중 축구화를 교체하는 게 어렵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로 선수들의 축구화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장비빨이 직접 만든 장비빨 삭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